안녕하세요. 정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행복해지기 위해서 건강을 챙기는 시간으로 가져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도 의사는 의사지만 기업을 살리는 경영 컨설턴트이지요. 기업을 치료하는 의사로서 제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는 방법으로 매우 중요하다고 여기고 있는 건강 상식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상식을 잘 지키고 있어서 현재도 15개 회사를 거의 매일 에너지 넘치게 지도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치매는 왜 생길까요? 치매는 보통 나이 먹으면은 생기는 병으로 알고 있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물 마시기를 싫어하는 것 때문에 발생하는 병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치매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원인이 물이 부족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러면 하루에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보통 2리터 이상 마시라고 권장하지요. 우리 몸이 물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물이 없어도 살 수 있는 곳부터 물의 공급을 줄여나가는 것이지. 첫 번째로 물이 좀 부족해도 그래도 괜찮다고 느끼는 부분이 바로 피부입니다. 그래서 우리 두뇌는 피부에 물 공급을 줄이게 되지요. 피부에 물이 부족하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피부 트러블이 생기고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까칠해지지요. 얼굴에 좋은 화장품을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물이 부족하지 않도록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중요하지요. 물을 많이 마셔야 피부 탄력도 생기고 화장도 잘 먹히게 되지요. 두 번째는 물이 부족하면은 장기에 가는 물을 줄이는 것이지요. 물이 부족하면 우리는 허기짐을 느끼지요. 그래서 음식을 먹게 되는데요. 수분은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전환시키는데 글리코겐이 부족하면은 음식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우리 두뇌가 음식을 먹게 하지요. 그래서 허기진다고 생각하면은 음식을 먹기 전에 일단 물을 먼저 마셔보세요. 변비의 원인은 식습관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수분이 부족하면은 변비가 발생하지요. 물을 잘 마시는 것만으로도 변비를 해결할 수 있으니 물을 잘 마셔보세요. 그리고 물이 부족하면은 장기의 기능이 떨어져서 여기저기 아프다고 하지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아픈 곳이 많아지면은 아, 내가 물을 적게 마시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우선 물 마시기 습관을 들여 보세요. 세 번째는 물이 부족하면은 이 두뇌에 필요한 물을 줄이게 하는 것이지요. 갑자기 어지럼증이 발생하는 것은 혈액 속의 95%가 물인데 물이 부족하면은 뇌에 가는 혈액량이 감소하기 때문이지요. 두통이 오면은 우선 물을 많이 마셔보세요. 아주 간단하지요. 그러나 머리가 시원해질 것입니다. 임종이 가까워 오면은 물이 목에 걸려서 물 한 모금도 못 마시겠다고 하지요. 사람이 늙어서 죽을 때는 몸의 수분이 거의 빠져나가서 물이 부족할 때 죽게 되지요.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럼 물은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냉수는 체온을 떨어뜨리는데 체온이 1도 떨어질 때마다 면역력은 30%, 기초대사력은 12%씩 떨어지게 되지요. 그리고 냉수는 체내 산화를 촉진시켜서 노화를 촉진시키고 소화, 혈액순환, 효소의 활성 기능을 떨어뜨리게 하지요. 암세포는 저체온 상황에서 활성화되고 고체온에서는 얼씬도 못하지요. 우리가 병에 걸리면 일단 몸에서 열이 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몸이 스스로 알아서 체온을 높여서 내 몸속에 들어온 바이러스를 퇴치하고 내 몸을 지키려는 생명의 자생 능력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래서 따뜻한 물을 충분하게 마시어서 나의 두뇌에도 물 부족 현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해 주시길 바랍니다. 물이 풍부해야 치매도 오지 않지요. 건강은 언제 지켜야 합니까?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킬 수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건강할 때에 물을 자유롭게 마실 수 있지요. 또 물을 마셔야 건강도 지켜지는 것이지요. 건강을 지키는데 가장 저렴하고 또 효과가 높은 방법, 이제 아셨지요? 항상 물을 가까이 두고 마시는 습관을 키워보세요. 건강 화이팅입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 만든 채널입니다. 건강한 몸을 유지하시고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